다행이야. 카메라는 멀쩡하네. 타협하지 않아. 기자니까. 오늘은 쓸만한 기사거리를 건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 여긴 어디지? 머리가 아프네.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세상을 바꿀 만한 기술이네. 기사로 써볼까? 어지러워. 자주 타진 못하겠네. 와, 이런 CCTV가 다 있네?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 이건 기자가 할 일이 아닌데. 여기 걸리지 않길 바라는 건 위선이겠지. 하, 너무 무거워. 기자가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치안이 좋은 지역은 아닌가 보네. 사건이 벌어질 것만 같은 곳인걸? 특종의 냄새가 나. 아주 진하게. 양궁도 꽤 나쁘지 않다던데. 그거 알아? 과녁 정중앙엔 카메라가 있어. 벚꽃에 신경 쓸 여유는 없어. 묘지라. 적어도 묻어줄 사람은 있나 보네. 누구의 묘지일까? 귀신이 있다면 한번 취재해보고 싶네. 여기도 취재할 만한 게 있을까? 맹목적인 믿음은 사람을 쉽게 병들게 해. 혹시 모르니 잠깐 기도라도 하고 갈까? 노후화된 공장이라 조금 더 취재해볼까? 여기서 찍어볼 만한 건 처음 보는 장비가 가득하네? 뭘 만들던 곳이지? 여기도 사람이 없나? 대체 여긴 뭐 하는 곳이지? 화재 현장 취재는 힘들어. 특히 인명피해가 있을 땐 평화를 지키는 데엔 다양한 방식이 있지. 숲이라. 인터뷰할 만한 사람을 찾긴 힘들겠지. 풍경을 한번 담아볼까? 환경 전문 기자라. 나쁘지 않을지도. 여긴 쓸만한 소재를 찾긴 어려울 것 같은데. 입이 떡 벌어질 만한 특종 어디 없을까? 휘발유라도 구해놓을까? 어디에 쓸진 모르겠지만 다음 주 마감을 생각하면 어디로 훌쩍 떠나버리고 싶네. 뭔가 꺼림칙한 곳인걸? 함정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의학의 진보란 참 신기해. 머지않아 젊어지는 약이라도 나오겠어? 폐병원과 악덕원장 같은 진부한 얘기라도 있으려나? 병원 규모가 크진 않네. 최신식 호텔인 것 같은데. 왜 다 허물어져 가는 거지? 시원한 맥주가 땡기는데. 다음 특집은 호텔을 주제로 해볼까? 아무도 없나? 내 예상이 빗나갔네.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지? 이 연구소는 확실하게 찍어둬야겠어. 여기엔 인터뷰할 만한 사람이 있으려나? 이 건물만 이상하게 이질적이야. 여긴 연구소인가? 잠깐, 경찰들은 다 어디 간 거야? 경찰이 사라진 경찰서라.
특종의 냄새가 나는데? 치안 유지가 쉽지 않겠어. 호수가 깊네. 카메라가 빠지면 상상도 하기 싫어. 카메라 빠뜨리지 않게 꽉 잡고 있어야겠어. 이 물 어디로 흐르긴 하는 건가? 바다라. 그러고 보니 휴가도 잊고 있었네. 지평선까지 아주 잘 보여. 이래봬도 시력엔 자신 있거든. 눈에 모래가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학교는 그닥 좋아하지 않았어. 졸업한 지 몇 년 지나지도 않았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 친구들은 잘 지내려나? 오, 개울이 꽤 맑네. 카메라는 습기에 쥐약인데 물고기가 작네. 개울이 좁아서 그런 건가? 꽤 이국적인 건축물이네. 명상이라도 하면서 앞으로의 일을 생각해봐야겠어. 얼마 전에 승려를 만났지. 꽤 온화한 사람이었는데 인터뷰할 만한 사람은 없나? 사람이 없으면 사건도 없겠지. <laughs> 이런 곳에 사는 사람들은 꽤 꺼드럭대던데. 몰래 들어가는 건 내키지 않는데. 아직 누가 있을지도 몰라. 뭘 보관하는 곳이지? 이건 무슨 소리지? 나가는 편이 좋겠네. 소름 끼치는 소리야. 이거 진짜 위험한데? 괜찮은가? 이런 건 전문이 아닌데. 오래가진 못하겠네. 잠깐 쓰기엔 문제 없겠어. 나쁘지 않을지도? 이건 어디에 쓰면 좋을까? 꽤 괜찮아졌어. 튼튼하게 만들어졌네? 좋아, 나쁘지 않아. 기록할 게 하나 생겼네. 나한테 이런 재능도 있었구나. <laughs> 손재주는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멀리 떨어져. 원샷은 좀 아쉬운데. 독점 취재야. 지금 심정은? 여길 보라고. 촬영 중이야. 풀샷으로. 롱샷! 모든 걸 찍어주지. 눈은 어디에나 있어. 특종을 위해서. 잠깐 실례할게. 스탠바이. 프레스. 다시 찍어야겠는데. 테이프를 바꿔야겠어. 아슬아슬했어. 녹화를 시작하지. 특종 발견! 한순간도 놓치지 않겠어. 셔터 찬스! 바로 지금! 이제 방송 시작할까? 레디? 큐! 오, 촬영이 더 잘 되는 느낌인걸? 화질이 더 선명해졌어. 내가 한 거야? 방금은 정당방위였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선택지가 없었어. 어쩔 수 없었다 해도 믿어주진 않겠지. 여긴 전쟁터라도 되는 건가? 기자로서의 본분을 다하겠어. 이 참상을 기록해야 해. 무력하게 쓰러지진 않겠어. 이보다 끔찍한 게 있을까? 듣고 보는 것보다 겪는 게 더 고통스러워. 어깨가 무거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다른 방법이 있었을지도 몰라. 결국 나도 다르지 않았던 건가? 난 있는 그대로를 취재할 뿐이야. <laughs> 이번 달 특집 기사가 정해졌네. 정말 미안해. 하, 기분이 좋지 않아. 좋은 데로 가기를. 렌즈는 있을 리가 없지. 잡지는 없나 보네. 뭐라도 찾아야 할 텐데. 쓸만한 게 있을까? 이건 뭐지? 보급품? 쓰라고 보낸 거겠지? 수상한 물건이 들어있진 않겠지? 이건 삼각대로 쓸 수 있을 리가 없지. 이런 곳에서도 고기가 낚이네? 특종을 낚아보고 싶네. 다큐멘터리라도 찍어볼까? 설마 독이 들어있진 않겠지? 구워 먹으면 맛있겠는걸? 과연 쓸 데가 있을까? 식수로 쓸 수 있겠어. 방송에 담진 못하겠어. 정말 미안합니다. <laughs> 잠깐 빌리겠습니다. 원하던 승리는 아니었지만 살아남았네. 종군 기자라. 그래, 나쁘지 않겠어. <laughs> 그래, 종군 기자도 나쁘지 않겠어. 아직 난 아무것도 못했는데 내 카메라. 분하지만 여기까진가 보네. 기사로 쓰기엔 조금 아쉬운걸? 특종을 잡을 절호의 찬스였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잠깐! 녹화가 하나도 안 됐잖아? 난 중립이야. 그러니까 그만해. 요즘 나오는 휴대폰은 사진도 찍을 수 있다던데. 참 신기하지 않아? 얼마 전에 모델 제안을 받았어. 근데 난 찍히는 것보다 찍는 게 더 좋거든. 왜 그리 빤히 쳐다봐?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언성을 높이지 마. 빨리 늙는다고. 지금 촬영 중이야. 일반인은 화면 밖으로 빠져. 잠깐 인터뷰하려고 했던 거야. 당신을 취재해봤자 좋은 기사는 안 나오겠어. <laughs>